드디어 결전의 날입니다. 평소보다 일찍 출근한 유경 씨.
안녕하세요.
대표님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평소랑 좀 다른 모습이시네요.
사우나 갔다 왔어.
사우나요?
네.
어.
수분 좀 더 빼려고. 아, 아침부터 손님이 왔네.
기다리고 기다리던 촬영일이지만 본업 역시 소홀히 할 수 없죠.
이거 선물이야. 뭔데? 조금만 먹어. 아니, 먹으면 안 돼. 나 계란 먹어야 해.
그럼 그
알았어. 노른자 뺏어줘야지. 노른자 먹으면 안 된다고.
엄마 갖고 가서 어디 갈게.
네.
이게 오늘 아침이세요?
맞아요.
먹음직스러운 비빔밥의 유혹을 외면한 채 삶은 달걀에 집중하는 유경 씨.
나도 나물 좋아해.
하나 먹어봐.
안 돼. 지금 이걸 맨날 며칠 했다고 힘들어해. 이번에는 솔직히 엄청 쉽게 했어, 내가 보기엔.
딸이 안타까운 어머니입니다.
우유 먹으라, 우유.
물 먹으면 안 돼. 어제 밤부터 물 안 먹었어.
우유.
물을 먹으면 안 된다고.
그러다 죽으면 너만 손해.
아빠는 우유가 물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겨.
나 오늘 아침에 그래서 사우나도 갔다 왔어.
죽으면 너만 손해라니까.
안 죽어. 오늘 일단 촬영 가니까 가게 좀 봐주세요. 네?
일단
네.
딸이 힘들게 준비했다는 걸 아버지도 압니다.
앞치마 입고 해라.
갖고.
유경 씨가 촬영하는 동안 선뜻 정육점을 봐주기로 했는데요. 딸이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묵묵히 뒤를 지켜봐주는 아버지입니다.
이렇게.
네, 훌륭합니다. 역시 김 이사님 클래스. 끝.
딸의 애교에 한껏 밝아진 표정. 역시 자식 이기는 부모는 없는가 봅니다. 아버지의 고마운 마음에 더 열심히 일하는 유경 씨. 장사 준비를 미리 해놓고 촬영장에 가기로 결정한 겁니다. 유경 씨의 마음을 안 걸까요? 비온 뒤 맑게 갠 하늘. 부푼 마음을 안고 드디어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꼭 그렇게 가자기보다는 그냥 그런 분위기로.
이 년 전 보디 프로필 작업을 함께 진행했던 작가입니다.
약간 이렇게 노출을 해주려고 하는 느낌 한 번씩 하고 찍다가, 근데 오늘 저희 찍는 것들이 느낌도 있고 사이버펑크 느낌 자체는 일단 음영 자체는 강하게.
소품까지 완벽하게 준비. 본격적으로 컨셉 상의가 진행됐습니다. 준비해온 의상을 장착한 후 좀 더 나은 몸을 만들기 위해 힘쓰는 유경 씨. 전신에 혈액을 공급해 더 선명한 근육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. 마침내 시작된 보디 프로필 촬영. 카메라 앞에 서서 포즈를 취하는 유경 씨. 일곱 번째 촬영이라 그런지 여유로워 보이는데요.
좋아요. 한 번만 더. 그대로 한 컷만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. 음영이 확 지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예, 멋있는 것 같아요. 이 모자 있어서.
그렇죠.
자, 장난을 만회하는 느낌이네.
일단 <laughs> 아, 작년도 잘했어요. 근데 진짜 살을 더 빼, 많이 더 빼고 오셔가지고 <laughs> 확실히 몸도 많이 드라이 해주셨고요. 그리고 숏컷 하신 게 진짜 제가 볼 때는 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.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셔가지고 더 재밌습니다. 확실히. 자, 그대로 하나, 둘.
이 순간만을 위해 열심히 달려온 유경 씨. 정육점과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. 스튜디오를 압도하는 유경 씨.
한 컷 맞아요?
내가 일은 하지만 내 본질은 잊지 않는 거죠. 지금은 내가 트레이너를 안 하고 있지만 언젠가 또 할 거기 때문에 그 본질을 계속 갖고 있는 거죠.
그동안 너무도 간절했던 식사 한 끼. 햄버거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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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어요. 진짜 이런 자극적 음식이 확 들어오잖아요, 오랜만에. 그러면은 빡! 들어와요. 뭔가 이렇게 전구 이렇게 확 들어오는 느낌?
꿈을 이뤄서일까요? 촬영을 성공적으로 마친 뒤에 먹는 햄버거 맛. 유경 씨는 보디 프로필 촬영이 끝날 때마다 매년 햄버거로 그동안의 노력을 달래왔다고 하는데요.
아, 혈색이 좀 돌아온 것 같지 않아요? 음.
삼 개월간의 대장정을 완벽하게 끝내고 오랜만에 찾은 부모님의 집. 꼭 보여주고 싶은 것이 있다고 합니다.
헐, 얘가 텃밭이야? 옥수수, 심- 옥수수 있고.
간격을 좀 좁아야 되는데 엄마가 간격을 너무 넓게 했지. 엄마가 야 육십 평생 처음, 처음 농사 져보는 거야.
좋아?
신기하지? 고추.
고추 저 가지?
오, 완전 괜찮네, 이 정도면.
여기 밤에 오면 다쳐, 그래서.
좀 사람 사는 집 갖다 줬네.
이거 사진 어지럽게 막 아침 일어나서 다 찾았다, 야.
뒤늦게 제자리를 찾은 가족 사진.
그러니까 이거 가족 사진 찍은 거 잘한 거지. 하... 머리털 약간 복실복실 했었으니까 다시 한번 찍어.
다 쓸데없는 소리 막 그냥 생긴 대로 살다 마는 거지.
오, 지금 이쁜데. 근데 머리가 좀 풀린 것 같네.
유경 씨가 부모님께 보여주고 싶었던 건
이거는 이제 다 완성된 사진이야. 이번에 찍은 거야.
네.
더 크게 할 수 없어?
어우, 이런 사진이?
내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일, 아버지께 인정받고 싶습니다.
남들 그 만인 앞에서 그 뻘게 벗고 있는 게 좋아?
이거는 작품이지.
작품이야, 작품.
작품 같은 거.
예술이야, 예술. <laughs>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
예를 들어. 얘 근육이 옆에 어깨 갈라진 것 봐. 남들이 쉽게 할 수 있는 줄 알아?
응.
얘는 해도 못하는 거야. 나니까 할 수 있는 거지.
이거 잘 나왔네, 아주 장난 아니네.
딸의 취미가 걱정되었던 아버지.
그게 제일 낫다.
이거?
응.
멋있지?
어.
음, 너 아닌 것 같아. 그러니까 멋있다는 얘기야.
그런 거 하나만 이렇게 이제 간직해.
음.
간직하고 그냥 추억으로 이제 남겨놓고 또 남들 못 되는 것도 네가 해본 거 아니야, 그지?
음. 네.
그러니까
예상치 못했던 아버지의 격려.
아버지가 사준 건 다 어찌냐?
뭐?
아버지가 사준 거 있잖아, 너 대회 나갈 적에.
경교복 아직도 집에 있어.
보디빌더 대회에 나갈 때 뒤에서 응원해줬던 아버지.
그 누구한테 팔아, 이제.
안 팔려. 또 손상이 많이 돼. 그래서 그냥 일회용이라고 보면 돼. 그냥 갖고 있는 거지, 기념품으로.
칠십만 원 주고 산 거를 일회용으로 써?
아니, 그건 팔려고 하는데 안 팔려. 살래?
오랜만에 부녀간에 웃음이 오갑니다.
가까울 거야, 얘는 너무 자유분방한 애라. 그 사람이라는 게 다 자기만의 생활이 있잖아. 걔도 도망가지 않고 따라주는 것만 나는 고맙지, 항상.
오, 뭐야?
너를 위해서 엄마가 죽을 만들었지.
딸을 향한 사랑이 듬뿍 담긴 어머니의 밥상.
왜 전복죽?
또 고생했으니까, 음, 좀 보양식으로.
음.
우리 맨날 고기만 먹으니까 또 바다 것도 한번 먹어봐야지.
어, 감동인데.
그럼. 그동안 고생했어.
고마워요. 잘 먹을게요.
어, 먹어.
음.
이거부터 먹어, 국물부터.
음. 나 전복죽 좋아하잖아.
어때? 응. 맛이 어때? 괜찮아?
좋아.
응.
응, 전복죽 좋아해.
밥 못 먹는 게 안쓰러웠단 말이야?
응. 너는 말랐잖아.
아, 그래서 안쓰러워 보여?
<laughs> 마른 사람 보면은 이제 마음이 안쓰러워.
음. 아, 그런 거야?
응. 잘 먹어야 돼.
유경 씨가 숟가락을 놀릴 때마다 지어지는 어머니의 미소입니다.
맛있네.
더 갖다 줄까?
음.
더 먹을 거야?
이러러 가야 돼.
응. 오늘도 밥을 못 먹었어. 오늘도 뭐 계란, 계란 두 개 먹었어. 근데 얘가 몸만 만들면서 이걸 하면 괜찮은데 또 일을 하잖아요. 이제 또 속상한 거예요. 잘 나온 거 보고 하면 마음이 흐뭇하죠. 흐뭇하고 또 지도 이제 성취감이란 게 있으니까.
완고한 남편과 자유분방한 딸 사이를 오가며 노심초사했던 어머니. 모녀 간의 대화가 더욱 뜻깊습니다. 석 달간 준비해온 모든 일정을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온 유경 씨.
끝내준다.
응?
고기 끝내줘.
아니, 얼마 전에 이걸 깎는데 잘, 잘 안 되더라고.
안 되는 건 되겠군 하면 되지. 이대로 잡아가지고 이거 음, 덮장 벗겨내가지고 이건 이거는 구융으로 나가려고 그러면 질기니까 지방층 두꺼운데 그냥 칼 넣어버려.
응. 뜯어? 네.
그냥 괜찮아.
네.
여기 저 지방이 있는 게 다 나오잖아 이거.
네.
봐봐, 여기가 지금 사람들이 볼 적에 이게 고기가 비싼 줄 아는데 이게 지방이 이렇게 많은데 다 떼내 비름이 다 돈인데, 그지?
맞아. 난 다 돈 주고 사오는데.
여기
눈물.
이 순간 무척이나 닮아 보이는 부녀.
응? 얘가 지 형제들 중에서 나를 제일 많이 닮았더라고 겪어보면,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성질도 좀 있고 지랄맞이에 뭐를 해도 해요. 백수로 너는 이건 해볼래. 너 어디가 남의 집 생활 해봐야 맨날 남, 남의 집 모습 아니야.
정확히 백수는 아니었는데. 선생님 하고 있었잖아.
너 그 한 달에 네 용돈이나 벌었냐?
벌었어.
근데 왜 돈을 달라고 그랬을까?
난처한 물음에 말없이 웃는 유경 씨. 늘 딸이 못 믿어온 척하지만 이제 당당하게 한 사람 몫을 내는 정육사임을 내심 인정한 아버지입니다. 유경 씨는 아버지가 걸어왔던 길에 서서 나란히 걸어갑니다.
저는 포부가 되게 큰 편이거든요. 야망이 되게 큰 사람이라 뭐 이 호점도 내야겠다. 약간 이런 가게를 계속하고 음, 한 서른세 살쯤, 지금 서른 살이니까 헬스장을 창업할 예정입니다.
다른 사람의 시선에 구애받지 않고 스스로 나아갈 길을 선택해 꿋꿋하고 또 의연하게 두 발을 내디딘 유경 씨.
사랑스러운 딸, 자랑스러운 후계자로 아버지의 뒤를 이어 당당히 한 명의 정육사로 거듭났습니다. 본인이 가고자 한 길이라면 뒤로 물러서거나 타협하지 않고 도전하고야만 하는 보디빌더 정육사. 눈에 띄는 그녀 유경 씨의 뜨거운 열정을 응원합니다.